와.
저기요.
예.
실례합니다.
여기서 여기.
나올란.
어.
저기요. Ang lakas ng swimming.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어. 아, kasi meron ito.
저기요.
네.
실례합니다.
네, 실례하세요.
저 필리핀에서 왔어. 길을 모르는데 길 좀 물어봐도 돼요?
네, 물어보세요. 어디 가려고요?
아, 시청에 시청 가려면 어떻게 가요?
아, 시청에 가려고요? 시청 가려면, 여기서 1번 시내버스 타고 가서 이 아우리 백화점에서 내려서 길 건너편으로 가면 왼쪽에 시청이 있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한 번 더 물어볼게요.
네, 네, 물어보세요.
시청에서 불당돌 가려면 어떻게 가요?
네. 시청에서 오른쪽으로 약 500m 걸어가다가 신호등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가면 불당동이 나옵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죠? 아, 잘했어요.
네.
아, 지금 어디에서 살아요?
네, 지금 쿠엔카에서 살아요.
아, 쿠엔카에서 살아요?
네.
한국에 왜 왔어요?
응. 왜
Bakit punta sa Korea? 한국에 왜 왔어요?
아,
일하러 왔어요.
일하러 왔어요?
일하러 왔어요. 아, 일하러 왔어요?
네.
그럼 다음에는 여기 식당에서 밥 먹는 거 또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만 더, one more?
한 번만 더?
아, ako tatanong.
네.
Ako tatanong.
네.
Ikaw.
아,
Sagot.
hindi ko alam.
어? 아, 몰라?
네, 몰라요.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다시 한 번. 다시 또, 다시 한 번 물어보세요.
아, 네. 저기요.
네.
실례합니다.
네, 실례하세요.
저 필리핀에서 왔어. 길을 잘 모르는데
왜.
길, 저기요.
네.
길 좀 물어볼게요.
네, 물어보세요. 어디 가려고요?
시청에 어떻게 가요?
아, 시청에 가려고요?
네.
네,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
왼쪽 가요?
네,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 가요?
네, 뒤로 가세요.
왜 가세요?
네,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이제 시청에 ako tatanong. 저기요.
네.
길 좀 물어볼게요.
네, 물어보세요.
아, 시청에 가려면 어떻게 가요?
아, 오른쪽 가세요.
아, 오른쪽으로 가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기요.
네.
실례합니다.
네, 실례하세요.
저 필리핀에서 와서 길을 잘 모르는데 길 좀 물어볼까요? 물어봐도 돼요?
네, 물어보세요. 어디 가려고요?
시청에 가려면 어떻게 가요?
네, 여기서 1번 시내버스 타고 가서 야우리 백화점에서 내려서 길 건너편으로 가면 신호등이 나와요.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시청이 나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물어볼게요.
네, 물어보세요.
시청에서 불당동 가려면 어떻게 가요?
네, 시청에서 오른쪽으로 약 500m 걸어가다가 신호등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가면 불당동이 나옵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자,
한국에 왜 왔어요?
일을 해서요. 일을 가요.
일하러 왔어요?
네.
아, 그러면 한국에 열심히 일하세요. 자, 내려갑시다.
네.
갑시다. 저기, 다음에는 그 식당에서 밥 먹는 거 합시다.
네.
다음에 susunod sa restaurant kumain.
다음에. 네. 네, 알겠습니다.
잘했어요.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은 연습하는 거예요.
저기요.
네.
실례합니다. 저 필리핀에서 와서 길을 잘 모르는데 길 좀 물어봐도 돼요?
네, 물어보세요. 어디 가려고요?
신정에 가려면 어떻게 가요?
여기서 1번 시내버스 타고 가서 야우리 백화점에 내려서 길 건너편으로 가면 왼쪽에 시청이 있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신정에서 불당동 가려면 어떻게 가요?
시청에서 오른쪽으로 약 500m 걸어가다가 신호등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가면 불당동이 나옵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또, 아이고, 이거를 실례합니다. Ano sabi 실례합니다. Ano sabi?
Excuse me.
저기요.
May tao ba dito?
Excuse me. 저 필리핀에서 와서
So, ako. From Philippines. So, kasi dumating.
길을
Pero, daan.
잘 모르는데
Hindi alam.
길 좀
Around daan.
물어봐도 돼요?
물어봐도. Magtanong. Asking. Deo, pwede ba magtanong?
네.
네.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네, yes.
Asking.
Pwede mag asking.
Asking me. 어디 가려고요?
Saan ka pupunta?
어디, where will go?
I will go.
응? 시청에
시청에
sa City Hall 가려면 if will go 어떻게 가요?
가려면 어떻게 가요?
Paano pupunta? Paano pupunta?
Punta.
여기서 1번 시내버스 number 1 city bus 타고 sakay 가서 to go 야우리 pangalan 백화점 department store에서 from 내려서 bababa 길 건너편으로 길 건너편 over there 딱 over there opposite
여기서 타고 가서 우리 백화점에서 내려서 길 건너편 먹어. Opposite.
길 건너편 opposite 으로 By to 가면 if go 왼쪽에 sa left Left side 시청이 있어요.
으로 By. 가면. If go. Left. Left side. 시청이 Merong City Hall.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Maraming salamat po. 한 번,
한 번 더. Isang beses.
Ito 한 번, one time.
Time.
Pero ito ay 한 번, idikit, ito ay try.
Try.
더, more, 물어볼게요. Asking. 시청에서 from City Hall, 불당동, <coughs> 불당 village 가려면 if will go 어떻게 paano 가요?
방동.
Pupunta. 시청에서
시청에서.
Anong 시청에서 오른쪽으로 약
City Hall. From City Hall. Right side. By. Yep. Maybe.
maybe 500m 걸어가다가
500 meters. 걸어다가, lakad.
약간
걸어다가, lalakad.
신호등이
신호등이 traffic 나오면 kung meron.
나오면 Kung meron, if have 건너서 Across 건너서 across 오른쪽으로
If meron. Across. 오른쪽으로, by right side.
가면 불당동 이 나옵니다.
If go. Butang.
오케이?
Village. Village. 나옵니다. Meron. 네.
아, 이것은 이거 연습했어요. 이제는 밖에 나가서 실제로 밖에서 sa labas 실제로 카멘 씨가 선생님한테 길을 물어보는 거예요.
네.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자, 지금 나갑시다. 나갑시다. Let's go!
네, 아니.
네, 아, 지금 나갑시다. Let's go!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나갑시다. Let's go!
네, 알겠습니다.